기준 시점에 대해서는 표결 시점을 기준으로 해서 여야 합의된 후보를 결정해야 된다라고, 여야 합의 후보인지를 판단해야 된다라고 보는데 어떻게 보십니까?
저도 같은 생각입니다. 그리고 기본적으로 헌법재판관 세 명을 국회에서 추천하는 데 있어서 의석수대로 배분해야 한다라고 하는 주장 자체가 저는 동의하기 좀 어렵습니다. 아까 말씀드렸듯이 헌법재판소라는 것은 국민 전체 대표성이 있어야 하기 때문에 그때그때 그때그때 의석수마, 의석수 따라 배분이 되게 되면
그리고 마은혁 후보 자체가 지금 국민의힘에서 명백히 반대했고 표결 시점에서도 다 반대를 했던 거지 않습니까? 여야 합의 후보를 확실히 볼 수 없는 것이죠?
그렇습니다. 그리고 이건 좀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국회가 선출하면 무조건 임명해야 된다고 주장하시는 거는 그건 뭐 어떤 일부 학자들이 그렇게 주장하는지 모르겠지만 그거는 말씀드릴게요. 그거는 독일식 해석이에요. 그러니까 독일, 아 그런데요. 독일은 내각제지 않습니까? 내각제. 아니에요. 그러니까 우리는 대통령제 국가이고 대통령제 국가에서 대통령 임명권이 헌법에 규정되어 있습니다. 헌법에서 규정되어 있는 임명권이에요.
자, 네, 네.